찬송가 370장입니다. 370장 함께 찬송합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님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 마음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묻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고린도전서 3장 16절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 말씀입니다. 우리 신약성경으로 266면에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아멘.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을 알지 못하냐, 이렇게 이제 그들에게 물어보고 있습니다. 이 구원받은 성도들이 그 몸 자체가 곧 하나님의 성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이유는요, 구원받은 성도들 안에 하나님께서 함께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 말씀 우리 뒷부분에 보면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 이것이 바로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뜻이 되어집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삼위일체 하나님으로서 우리 안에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심령 가운데 임하시고 우리와 함께 이 안에 거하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의 몸이 하나님의 성전, 우리 구원받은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성전이 되었다는 사실을 바울은 우리 가운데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이 사실을 믿음으로 고백할 때 교회가요 천국으로 변하게 되어 있습니다.
세상을 사람들은 지옥과 같다 이렇게 많이 이야기합니다. 세상이 지옥과 같은 그런 곳이 되어진 이유는요, 사람을 사람으로 바라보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을 어떤 경우는 짐승으로, 또 짐승보다 더 못한 존재로 보는 경우들이 이 세상 가운데 많이 있습니다. 내가 돈 벌기 위해서라면은요, 다른 사람의 목숨 하나쯤이야 가벼이 여기는 것, 돈보다 그 사람의 목숨이 훨씬 더 가치 없이 여겨지는 것, 사람이요, 사람이 아닌 거죠. 그렇게 여겨지는 것이 바로 이 세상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요, 하루가 멀다 하고 이 땅 가운데 끔찍한 사건, 사고들이 많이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사고들을 보면은요, 이것이 과연 어쩔 수 없는 사고냐, 그런 경우보다는 인재, 사람으로 인한 그런 사고들이 참 많이 발생하게 되십니다. 많은 청년들이요, 많은 가장들이 직장에서 일을 하다가, 일터에서 일을 하다가 사고로 목숨을 잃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게 되어지는 거의 대부분의 경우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인재죠. 얼마든지 예방할 수 있고요, 얼마든지 조심해서 그 생명을 다치지 않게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돈 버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 보니까 그런 위험한 것으로 사람들을 내몰고요. 그러면서도 내가 돈 버는 것만 신경 쓰지 그 사람들의 안전과 그 사람들의 목숨과 생명에는요 전혀 신경 쓰지 않는 것이 이 세상입니다. 사람을 사람으로 존중해 주지 않고 사람을 사람으로 인정하지 않고요, 그저 돈 버는 수단으로만 생각하는 그런 세상이기 때문에 세상이 지옥과도 같은 겁니다. 내가 돈이 있으면은요, 그 없는 사람을 같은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돈이 있고 없는 것을 가지고 그 사람을 무시하고 멸시하는 일들이 이 땅 가운데 벌어지고 있습니다. 같은 사람인데 왜 무시당하고 왜 갑질하네? 돈이 있냐 없냐죠. 결국에는 이제 돈이 사람보다 더 위에 있다는 겁니다. 사회적인 약자들을 바라볼 때에 그들을 사람으로 취급하지 않는 경우들이 이 땅 가운데 또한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사회적 약자이지만 그들도 일단 사람이에요. 사람이기 때문에 마땅히 받아야 될 존중을 받아야 됨에도 불구하고요, 내가 좀 힘이 있다고 강자라고 해서 그 약자들에 대해서 무시하고 멸시하고 사람으로 취급하지 않는 그런 모습이 세상 가운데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장애라든가 태생적으로 자신이 태어난 그런 약점들을 가지고 있는 그런 분들이 있어요. 내가 잘못한 것도 아니고요, 태어나면서부터 그런 몸이고 그런 환경이고 그런 문제를 가지고 이 땅 가운데 태어났습니다. 그럼에도 엄연히 사람인 거죠. 하지만 그런 태생적인 약점을 가지고도 무시하고 멸시하고 사람 취급하지 않는 그런 모습들이 이 땅 가운데 너무나 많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세상이 지옥이에요.
사람을 사람으로만 봐도 세상은요, 살만해집니다. 사람을 사람으로 보지 아니하고 사람보다 못한 존재로 사람으로 인정해주지 않기 때문에 세상이 지옥처럼 변해 되어진 거죠. 먹고 살 게 없어서 지옥이 아닙니다. 콩 한 쪽이라도 나눠 먹으면 되는 거예요. 질병이 창궐해서 지옥이 아니에요. 집이 허름하고 가난해서 지옥이 아닙니다. 사람이 사람으로 인정받지 못하는, 사람을 사람으로 인정하지 않는 그런 어리석고 비정한 세상이기 때문에 세상을 지옥이라고 하는 겁니다. 문제는요, 이런 세상의 모습이 교회 안에 들어왔다는 것이 문제죠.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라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요, 세상의 그 모습을 가지고 와서 교회 가운데서도 사람을 사람으로 인정하지 않는 모습이 있으니까 그 교회가, 그 기쁨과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야 되는 교회가 세상과 마찬가지로 지옥과 같은 곳으로 변해 있는 것이 이 시대의 문제가 되어지는 겁니다. 그러기에 사도 바울은 그런 우리에게 다시 한번 사람을 어떻게 봐야 되는가? 우리는 구원받은 우리 모두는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계신, 성령께서 우리 안에 함께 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사실을 우리 가운데 알려주고 있습니다. 성경은요, 우리가 사람을 바라볼 때 세상은 사람으로 인정하지 않지만 교회에서만큼은 사람을 사람으로 인정하라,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잠깐 그렇게 할 수 있지만 사람을 사람으로 보면은요, 조금씩 시간이 지나면서 사람 이하로 보게 되어지는 경우들이, 사람 취급하지 않는 경우들이 너무나 많이 있기 때문에 사람을 사람으로 보라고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오늘 말씀 가운데 나와 있는 것처럼 그 사람을 하나님이 그 안에 계신 하나님의 성전으로 바라보라, 하나님 자신으로 바라보라. 이것이 바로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이웃을 바라보는 그런 태도와 모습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럴 때 우리는요, 우리 이웃을 볼 때 그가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모습을 가지고요, 우리의 이웃을 바라보게 되어지면 그에게 얼마나 사랑을 부어주고 얼마나 그를 섬기고 얼마나 그를 존중하게 되겠습니까? 만약에 우리 교회에 어떤 이웃이요, 더럽고 냄새나는 발을 가지고 있으면 씻어줄 수 있겠습니까? 말은 뭐 그렇게 세족식 세족식 이야기하지만 솔직히 내 이웃이 그 찌든 냄새나는 발을 가지고 와 있을 때 그 발을 씻겨주는 것은요, 정말 어려운 일이에요. 할 수 없는 일이죠. 근데 만약에 예수님께서, 정말 예수님께서 그 냄새나고 더러운 발을 가지고 와 계시면은요, 뭐 모든 사람이 앞다투어 그 발을 씻겨드리려고 할 겁니다. 똑같은 발이거든요. 똑같이 냄새나고 더러운 발인데 그 사람의 발이라고 하면, 사람의 발이라고 하면 우리가 씻겨줄 수 없지만 예수님의 발이라고 하면 우리가 얼마든지 씻겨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말씀 가운데 나와 있는 것처럼 한 사람을 볼 때 내 자신도 마찬가지로 그저 사람으로 바라보지 말고 성령이 그 안에 계신 하나님의 성전으로 내 자신을 바라보고 우리의 이웃을 바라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되어지면은요, 그를 위해서 헌신할 수 있는 거죠. 섬길 수 있는 겁니다. 그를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어집니다. 그러면 바로 그 공동체가 천국이 되어지는 거죠. 내 옆에 있는 이웃들을 바라보게 되었을 때 그 이웃을요, 하나님으로 바라보고 하나님의 성전으로 바라보게 되어지고, 그러기 때문에 내가 기꺼이 그의 종이 되어서 서로가 섬기고 종이 되어지고 사랑하고 이런 모습이 있게 되어지면 여기에서 비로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진정한 천국의 공동체가 이루어지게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대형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어지기를 소망하고 우리 모든 가정이 그런 가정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주일입니다. 우리 성도들이 와서 예배하는데 예배할 때마다 서로 바라볼 때, 아, 누구야 누구야, 쟤는 이런 문제가 있고 쟤는 저런 부족함이 있고, 이렇게 바라보지 마시고요. 그가 바로 하나님의 성전이다라는 마음을 가지고요, 그 성도를 귀하게 여기고 섬기고 사랑하는 그런 모습이 있게 되어지면 이 추운 날씨 가운데도 이 교회가요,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뜨거워지게 되어지고, 뜨거워질 때에 많은 심령들이 이 교회 가운데 들어와서 구원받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의 눈을, 우리의 심령을 변화시켜서 사람을 볼 때 그저 사람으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전으로 바라볼 수 있는, 기꺼이 섬기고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우리 대형교회 모든 성도 되어질 수 있도록 위하여 기도해 주시고, 그런 모습을 가지고 이 교회가 정말 천국과 같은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어질 수 있도록 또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길이 눈이 와서 길이 좀 미끄럽습니다. 우리 성도들이 우리 교회 오가는 길 문제 발생하지 아니하도록 위하여 또 기도하여 주시고요. 이 추위 가운데 우리 어르신들과 우리 어린아이들이 힘들어하지 아니하도록 그 건강을 지켜달라고 또한 위하여 기도하여 주시고, 여전히 코로나 확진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 곳곳 도처에서 확진자들이 발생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 질병이 속히 사라지고 우리 모든 성도들의 건강과 또 가정의 경제가 회복되어지는 그런 귀한 역사에 있도록 위하여 기도하여 주시고요. 오늘 주일인데 대형의 성도들이 우리 교회와 가정 어디에서건 온전히 예배하는 그런 일꾼들 수 있도록 또한 또 위하여 기도하여 주시고요. 우리 서문재 안수 집사님의 온전한 회복을 위하여서, 또 조순옥 전도사님과 우리 박미선 사모님의 회복을 위하여서도 우리 함께 이 아침에 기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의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